자, 두 번째는 뭔 말이에요? 붉은 말. 이 전쟁 얘기예요. 검으로 칼로 싸우고 이렇게 전쟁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7년 대환란 앞에만 전쟁이 있을까요? 뒤에도 전쟁이 있을까요? 전쟁 얘기거든요. 정확한 몇째 뭐 그런 거 없어요. 전쟁적인 어법인데 포괄적인 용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전쟁 얘기가 앞에만 전쟁이 있는 게 아니고 중간 토막에도 전쟁에서 두 증인이 죽고요. 끝에 가서는 아마겟돈 전쟁에서 싹 죽고요. 그래요. 자, 전쟁이 있는데 환란 시작 때도 있고 중간 토막에도 있고 끝에도 있어요. 이 흰말, 이 붉은 말 탄 자의 용어를 다 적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이 전쟁 같은 용어가 뒤에도 있으니까 뒤에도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뭐 정확하게 어찌 어떻게 내용이 나왔다면 여기다 하는데 전쟁적인 용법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전쟁도 적용이 되고 중간에 있는 전쟁도 적용이 되고 앞에 있는 전쟁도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 말 이해가 되겠죠? 자, 김요한 목사 그러면 나만 해당했는데 여기 사람들 그러면 목사님 들어가 안 들어가? 아, 인간이니까 다 들어가잖아요. 여기 사람들 그럼 들어가. 전쟁 그러면 아마겟돈 전쟁이니 유브라데 전쟁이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죠? 저 꼬맹이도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다윗인데 사람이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목사만 그러면 안 돼. 전쟁 그러면 다 들어간다. 앞, 중간, 뒤에 있는 전체에 일어나는 모든 전쟁을 다 안고 있기 때문에 뒤에까지도 해석을 한다. 그렇게. 그죠? 기근도 뒤에 겠더니 해놨네요. 기근, 먹고 살기 힘든 세상이 오는데 이것도 환란 시작과 함께 가면 갈수록 먹고 살기 힘드는 것은 기근은 있다는 거예요. 뒤에까지 계속 있는 기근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점은 흰말, 붉은 말, 검은 말, 그 다음에 뭐 말이요? 청황색 말은 사망이라 그랬죠. 사망은 포괄적인 의미로 앞에도 적용이 되고 중간에도 적용이 되고 끝에 가서도 다 적용되는 용법이다. 죽음이 여기 앞에만 있고 뒤에 없어요? 위에도 있잖아요. 죽잖아요. 여기서도 죽어가고 여기서도 죽고 끝에 가서 다 죽고, 그러니까 사망이라는 용법은 앞에도 중간에도 뒤에도 적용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7년 대환 전체 전쟁, 기근, 사망은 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는 순교자가 피값 갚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용어 중에 순교자니까 언제 죽은 사람일까요? 환란 들어와서 죽은 사람일까요? 옛날에 죽은 사람들일까요? 과거에 죽은 순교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 언제까지 기다리게 합니까? 빨리 피값 갚아주세요. 그 용어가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피값을 갚아주는데 세상을 심판하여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을 심판하여 우리의 핏값을 갚아주지 않으려고 언제까지 머물게 이렇게 용어가 나와요.
잘 보세요. 무슨 용어가 나온다고요? 자, 제가 무슨 보세요. 뭐요? 세상 뭐라고요? 세상에 살고 있는 거주하는 사람들을 뭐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아니, 핏값을 언제 갚아주라면 세상에 거주하고 살고 있는 사람들을 심판해가지고 그렇단 말입니다. 이렇게 용어가 나왔단 말이에요. 예? 6장 9절로 11절에 하나님, 세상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을 심판해서 핏값 갚아주세요. 그러면 세상 사람이 심판할 때가 언제예요? 지금이요? 심판 때가 어때요? 타작하는 시대예요. 7년 대환란이 심판의 시기란 말입니다. 엄청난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되 물로 세상을 심판한 것처럼 불로 심판하고 막 사람들을 엄청나게 환란 속에 넣은 게 심판인데, 세상을 심판하여 우리 빚값 갚아주세요. 그러니까 앞이 아니고 요 시대에 사람을 심판하여 우리 빚값 갚아주세요. 그러니까 환란 시대로 보는 거예요. 환란 시대에 사람을 심판해가지고 핏값 갚아주세요. 그랬더니 흰 두루마기를 주시면서 뭐라고 그래요? 잠시 뭐라 그래요? 잠시 기다리래. 왜 잠시 기다리라고 하나요? 숫자가 안 찼대요. 숫자가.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순교한 사람들이 핏값 갚아달라고 했더니 숫자가 아직 덜 찼으니까 잠시만 기다려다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문제가 이제 숫자잖아요. 숫자. 도대체 뭔 숫자야? 순교자적인 숫자예요. 순교자가 얘기하니까 순교자 숫자가 너희 동무 종들과 형제들 죽임을 받아 그 숫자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순교자 숫자가 차야 된대. 몇 명인지는 몰라요. 근데 계시록에서 보면 숫자가 암시적인 상징적인 숫자는 3수, 7수, 6수, 12수, 10수, 뭐 24수, 70수 이런 수는 있어도 14만 4천 명이라는 상징 수준은 없어요. 그죠? 암시적인 수는 70, 24, 12 이런 거 많이 나오고 7 이렇게 나오지만 14만 4천 명이 의미적인 수를 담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실제 숫자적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여기는 6장에서. 숫자가 안 찼대, 사람 죽은 숫자가. 근데 성경에서 14만 4천이라는 유일한 숫자가 등장해. 상당히 많은 숫자가 유일하게 등장됐단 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도매금으로 아이 14만 4천은 예수 믿는 사람 다야. 뭐 이런 식으로 풀거든요. 뭐 신천지 같은 데는 우리들이야 이렇게 풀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문제가 되는 개념인데, 하여간 숫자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어. 몇 명인지는 모르지만 있다는 거야. 안 찼다는 거예요. 숫자가 차면 너희들의 소원을, 순교자의 소원을 들어주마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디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집의 하늘의 제단 아래 순교자들이 흰옷 입고 핍박받으러 갔단 말이에요. 조금만 기다리면 순교자가 생기면 들어주는 거죠. 그러잖아요. 숫자가 안 차나 좀 기다리라 했고, 순교자가 숫자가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죽임을 받아 그 수가 차기까지 기다려달라 그랬으니까 순교자가 생기면 이들의 소원 들어주고서 안 들어주고? 들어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다섯 번째 인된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이 언제 일어날 거냐? 근거가 없이 하나씩 둘씩 이렇게 막 풀면 안 되는 거예요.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환란 시작하게 되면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이스라엘 사람들 뭐 한다 그랬죠? 성전 짓고 뭐 한다 그래요? 제사 드린다 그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제사 열심히 구약 제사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 예수를 구주로 믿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여기서부터 하나님이 쓰는 사람들이 있어. 할렐루야. 누구요? 사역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쓰는 사역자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을 일명 계시록에서는 두 증인 사역자들이라, 이렇게 두 증인이 두 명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마지막 사역자로 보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제사 드리는 기간까지 뭐 하냐면 예언한다고 보는 겁니다. 11장 3절 예언하는 거예요. 예언이 뭐예요? 10장 8절로 9절에 10절 11절까지 말씀을 먹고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그랬는데, 그걸 말씀을 먹고 입에는 달고 배는 썼는데 11장에 와서 전하는 사람이 두 증인 사역자. 예언한다고 나와요. 3절에. 할렐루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자, 잘 보세요. 7년 대환란과 시작과 함께 가짜와 진짜와 같이 춘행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봐봐요. 마귀는 적그리스도를 통해서 백성들을 괴롭히려고 등장시키고 압박하고 이렇게 하려고 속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들어서 이때 옳은 말을 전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섭리적인 프로그램 따라서 이때 성전 짓고 여기까지 제사를 프로그램 속에 들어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여기까지 제사 드리는 거고, 하나님의 교회는 이때 사명자를 뽑아서 옳은 말을 전하는 거고, 마귀는 적그리스도를 등장시켜서 백성들을 미혹하고 하나님의 반대적인 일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어떤 주인공이 돼야 돼요? 요 하나님이 이때 1260일이라는 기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예언하고 불을 토하는, 목을 내놓고 전하는 사명자가 돼야 돼요. 이 사역자. 이 사역자가 여기까지 복음 전한다고 나오잖아요. 자, 여기서 죽어요, 안 죽어요? 성경적으로 보니까 11장 7절로 12절에 죽는다, 복음 전하다. 3일 반 있다가 살아난다. 오라가니까 구름 타고 올라간다. 이렇게 써졌어요.
그죠? 그때 죽음을 무슨 죽음으로 보는 거예요? 순교로 보는 거예요. 왜? 복음 전하다가 3년 반 동안 1260일 동안 마지막 시대, 아까 오전에 오후에 개입 때 했잖아요. 양식을 막 나눠주다가 주님이 강림하실 때까지 그렇게 하고 있는 종은 복이 있다. 이랬죠? 이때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 강림으로 보는 겁니다. 예수님이 강림하실 때까지 1260일 동안 목을 내놓고 핍박하든 뭐라든 마지막 시대의 말씀, 세례요한이 예수님 오셨다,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고 돌아와라 막 이렇게 했죠. 그런 것처럼 마지막 사람 바라보지 않고 환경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사명에 취해가지고 열심히 생명 내걸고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함께하면서 쓰는 겁니다. 이때까지 복음 전하고 있다가 강림하실 때 보는 거예요. 오실 때 보는 거예요. 그걸 보고 이때 뭐 한다고요? 순교한다. 어떻게 순교해요? 전쟁에서 순교하는 거예요. 전쟁. 무슨 전쟁? <clears throat> 무슨 전쟁이요? 무저갱이라고 하는 장소에 누가 들어가 있냐면 짐승이라는 존재가 들어가 있어요. 짐승. 짐승이 뭐예요? 저 그리스도죠. 짐승이 언제 올라오냐면 7년 대환란 중반쯤에 이렇게 나타나요. 여기서 무저갱에서. 11장에 나온 얘기입니다. 11장 7절, 계시록 11장 7절. 무저갱에서 짐승이 7년 대환란 중반쯤 나와가지고 이때 이거 난리가 나잖아요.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중간에 멋있는 얘기가 쭉 중간 역사, 재림 때 역사 쭉 나올 텐데 중간쯤에 마귀가 다 쫓겨 내려오는 거예요. 하늘에서 땅으로 쫓겨 내려오거든요. 계시록 12장 7절로 9절에 나와요. 그런데 이때 마귀의 권세를 뒤집고 이 짐승이 나와서 우상도 이걸 하는 게 못하게 하고 우상 세우고 경배를 요구하는데 이 사람들은 여기서 복음 전하는 사람은 여기서 우상 경배를 하겠어요? 하지 말라고 전한 사람, 우상도 경배하지 말고 포도받지 말라고 했던 사람들이 여기서 우상과 육육표를 받겠어요? 안 받고 죽겠어요? 안 받고 죽자고 외치던 사람이고 안 받고 죽는 거예요. 여기서. 이것 때문에 죽는다고. 전쟁에서 짐승과 전쟁에서 이때 이거 거부하고 죽는다고 나와 있어요. 11장 7절. 할렐루야. 여러분은 살아남을래요? 죽을래요? 쉽지 않거든요. 순교는 자존심 순교도 해야 되고 물질 순교도 해야 목숨 순교까지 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자존심 순교도 못하는데 물질 순교는 더 못하는데 어떻게 목을 내놓고서요? 어렵지. 그래요 안 그래요? 목사님? 어려운 거예요. 그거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순교 간단한 게 아니고 지금부터 순교신앙, 순교 정신을 가져야 돼요. 아멘 안 하시죠?
이때 그것 때문에 순교하는 거예요. 우상과 666이라고 하는 것들을 거부하고 여기서 목 내놓고 죽는 거예요. 짐승하고 싸워서 전쟁에서. 이때 죽은 거를 순교로 보는 거예요. 순교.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로 인하여 목뱀, 이걸 순교로 보는 거예요. 20장 4절부터 그죠? 근데 이때 이것 때문에 순교하는 거예요. 자, 순교자가 생겼네요. 7년 동안 중간되니까 곳곳에 사명자가 일어나고 곳곳에 언어로 복음자라 여기서 이것 때문에 전쟁하고 죽네요. 죽었는데 11장 7절로 12절 얘기인데 죽었다가 3일 반 만에 살아나네요. 부활이 부활 아니에요? 아, 죽었는데 살아났대. 나사로 무덤 속에 있는데 살아났대. 아이, 그것이 무슨 부활. 나사로가 무덤 속에 있다가 살아나는 거 부활이 아니요. 아, 무덤 속에 살아나는 게 부활 아니요? <laughs> 부활이요. 나인성 가부 아들 똥꼬 가다가 멈춰라 하고 살렸어. 그것도 부활이요. 그죠? 예수님 돌아가실 때도 부활이 있었죠? 부활이요. 이 사람은 3일 반 동안 돌아놓다가 일어나라는 게 일어나서 올라갔어. 부활이요, 아니요? 장갑 낀 거예요? 완전히 죽었다니까. 자다가 일어난 게 아니라니까. 완전히 죽었다가 살아난 거라니까요. 이 부활로 봐야 되는 부활. 그래서 살다가 또 죽는 게 아니고 무덤 속에서 살아나가지고 예수님 돌아가실 때 나온 사람은 하늘나라 갔을까요? 그 예루살렘 도성에 들어갔을까요? 그 질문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늘의 예루살렘 간 게 아니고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나 살았다 이렇게 보인 거예요. 위에 간 게 아니에요, 그때는. 왜? 부활은 진짜 올라가는 부활이 따로 있는 거예요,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무덤 속에 있는 예수님 돌아가실 때 살아나 거기 갔다 오는데 거기 안 가요. 그때 간 게 아니에요. 자, 언제 이때 죽은 자가 살아나죠. 살아났고 어디로 가요? 땅으로 가요? 올라가요? 위에서 올라오라 그러니까 하늘로 구름 타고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오 하고 보는 가운데 올라갔다 그래요. 그랬죠? 죽었죠? 살아났죠? 올라갔죠? 이렇게 써졌다니까 성경에. 여기 성경이요. 계시록 11장 7절로 12절에 죽었어요. 전쟁하다가 666 우상 안 하다가 죽었어요. 근데 3일 반 있다가 하나님이 살렸어요. 생기가 들어가서 에스겔까지 말을 뺐다 살아났어요. 그리고 오라 하니까 갔어요. 이걸 저는 휴거적인 얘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죽었죠? 살아났죠? 올라갔죠?
휴거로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잘 보세요. 여기 잘 봐야 이해가 되는 겁니다. 아주 중요해요. 지금 여기서 맥을 잡아버려야, 이건 맥을 잡아야 아따리 갔다 안 해요. 여기는 이런데, 이러면 이제 이게 혼란스러워 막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고 정리가 안 되면 그러는 말씀 못 잡으면 그런다니까. 잘 보세요. 자, 순교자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숫자 차면 해결해 준다 그랬죠. 그 사람의 소원들은 세상을 심판하여 피값 갚아드릴 소원이 뭐냐? 주님 살려주시고 부활해 주시고 잔치 참여해 주시고 영광에 이르게 해 주시고 그 얘기요. 그 소원이요. 그런데 여기서 죽은 자가 생겼네. 그러면 과거에 죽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다섯 번째 인때는 요 사람들이 아까 피값 갚은 사람들이 살아날 준비를 하겠어 안 하겠어? 아, 순교자가 생겨났다니까 중간에. 그러면 아, 숫자가 찼네. 우리 소원 들어주겠네. 그리고 살아날 준비하겠죠. 그런데 이 사람만 살아나고 죽었다가 살아나고 갔다고 그러네. 근데 이 사람들은 너희들은 저 뒤에서 와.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성경의 원리상 피값 갚아도요. 순교자가 옛날부터 죽은 사람이 쭉 죽은 사람들이 피값 갚아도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 숫자가 덜 찼으니까 다 숫자 채워갖고 같이 한 번에 가자 그랬는데 숫자가 뒤에서 채워졌는데 너희들은 오지 말고 요놈만 데리고 간다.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원리상. 그래서 과거에 죽은 순교자들이 요 사람들 살아날 때 같이 살아난다고 봐야 해석이 된다. 그래서 이때 이들과 과거에 기다린 순교자가 숫자가 차서 살아나는 부활을 첫째 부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최초로 살아나서 하나님 품으로 가는 부활 역사. 할렐루야. 여러분 첫째 부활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언제 가야 첫째 부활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내일 모레 곧 우리 첫째 부활 합시다 그러는데 말이 안 되는 말이. 왜 안 되냐? 환란이 와서 중간에 와서 성전 짓고 제사 드리다가 못하게 하고 우상이 서서 이것과 싸워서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의 부활을 첫 번째 부활이라고 여기가 써져 버렸어요. 여기가 그렇게 쓰였다니까. 하나님 말씀, 복음 전하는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로 인하여 목뱀 받은 사람들과 우상, 짐승적 그리스도 우상과 666, 짐승의 표 666에 경배를 안 하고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부활을 첫 번째 부활이다 이렇게 써놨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환란 오기 전에 첫째 부활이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일어나지. 환란이, 자 한번 물어볼게요. 휴거가 일어날 때는 산 사람만 갑니까? 죽은 사람도 갑니까?
어떤 사람은 산 사람만 간다고 그래요. 아닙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지 않으면 결단코 앞서 못 간다 그랬어요. 산 사람은 못 가. 죽은 사람이 살아나야 돼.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게 뭐예요? 부활. 죽은 자가 살아난 부활이 없이는 산 사람 못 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휴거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부활은 세 개밖에 없어요. 예수님 부활, 천년의 부활, 사람들의 부활, 첫째 부활, 둘째 부활밖에 없어요. 그럼 첫째 부활이 휴거 때 부활이에요. 둘째 부활은 백보좌 심판 때 다 살아나는 부활, 둘째 부활이에요. 그죠? 그럼 첫째 부활이 환란이 오기 전에 첫째 부활이 일어난다? No. 왜? 7년 대환란 와서 중간에 성전의 제사 못 들고 우상과 666을 통과를 해서 이것을 거부하고 죽었다가 살아나는 사람의 부활을 첫째 부활이라고 용어가 써졌단 말이에요. 성경에 이 용어가 써졌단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15장에는 23절 24절에 부활은 세 개밖에 없다고 그랬고, 그러면 첫 번째 부활이 무슨 부활이라는 거예요? 첫째 부활이 무슨 부활? 휴거가 일어날 때는 부활이 있어야 휴거가 되는 거예요. 첫째 부활은 휴거 부활, 두 번째 부활은 백보좌 심판대 부활. 첫째 부활이 환란 앞에 일어나면 좋을 건데 절대로 첫째 부활은 앞으로 못 간다는 해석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요것이 이걸 지나고 난 다음에 부활이 첫째 부활이니까 첫째 부활이 앞으로 못 가는 거예요. 이게 환란 전에 휴거가 있다는 거 없다는 거예요. 일어나기 어려워. 왜? 죽은 사람이 안 살아났다는데 어떻게 휴거가 되고 있어요? 안 그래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야 휴거가 있는데, 아, 살아나지 아직 안 했대. 환란 여기 와야 살아난대. 여기 사람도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여기 와서 사람이 순교자가 생겼잖아요. 요거 때문에 살아나죠. 그러면 살아난 여기 기다리는 사람 살아나갔어 안 살아나갔어? 이때 살아나죠. 무덤 속에 있는 과거의 순교자 살아나죠. 무덤 속에 살아났어. 그럼 산 사람도 가야 돼요. 이 사람들도 살아나고 옛날에 무덤 속에 있는 사람도 살아나고 살아있는 사람도 이때 같이 가는 거예요. 휴거는 산 사람도 같이 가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그때가 첫째 부활이 일어나고 이때가 바로 올라가는 시즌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인 다섯 번째는 요때 뛰는 거예요. 이때 바로 순교자가 채워지는 상황이 되면 너희들 소원을 들어서 살려서 데려가마 좀만 기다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번째 인때는 내용을 어디를 지금 포커스로 설명하고 있냐면 중간 지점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다섯 번째 인 내용 자체가, 다섯 번째 내용 자체가 요구사항과 내용이 중간 지점을 설명하고 있다. 중간 지점이 되면 너희들 살려주게 돼 있다. 그때 순교자가 생기고 숫자가 차고 그리고 너희들 소원대로 부활시켜서 혼인잔치에 참여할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라 하고 있는 내용을 중간 지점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천재지변인데 어마어마한 천재지변으로 나와 있죠. 해가 캄캄해지죠. 해가 캄캄해져요. 달이 핏빛, 별들이 떨어지고 하늘이 날아가고 지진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막 이리 바위로 숨고 하나 나 살리라, 바위야 나갈 날 살리라, 이 어린 양이 진노해서 어떻게 이 상황을 봐서 환란 전 3년 반 쪽일 것 같아요? 뒤쪽일 것 같아요? 예? 여섯 번째 내용이 6장이니까 여기 앞에일 것 같아요? 저기 뒤쪽일 것 같아요? 앞에 쪽이면 말이 안 돼버려요. 해석이 안 돼버려요. 우주가 다 없어지는 내용인데 하늘도 날아가고 별 다 떨어지고 해 캄캄해지고 달 사람들이 막 도망가서 살기를 지금 바쁜 상황이 환란 중간도 안 온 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제일 뒤쪽에 그럼 성경이 말해주냐? 말해주고 있죠. 자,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24장. 자, 마태복음 24장과 여섯 번째 인하고 내용이 같습니다. 24장 29절 읽어보면 그날 환란 후에 언제요? 그렇죠. 환란 후가 어디요? 끝이죠. 재림이죠. 그날 환란 후에, 환란 후에, 환란 전 3년 반 앞에 그게 아니고 환란이 다 끝난 후에 뭐가 어두워져요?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은 해가 어두워지고, 계시록 6장 임때는 거하고 똑같네. 12절부터 17절까지 내용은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진다 나왔네요. 똑같아요. 여섯 번째 이는 더 예수님이 언급보다 더 하늘도 날아가고, 예? 그리고 지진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바위에 숨고 산에 숨고 나 살려라 막 이런 진노에 어떻게 하겠네 이렇게 하는 내용이 더 부연 설명이 자세하게 기록된 거고, 예수님은 예수님이 오시는 환란 끝에는, 환란 후에는 해, 달, 별들이 문제가 생긴다고 언급했는데 이 내용이 여섯 번째 인 내용하고 맞닥뜨려요. 오히려 여섯 번째 내용이 여기보다 더 첨가해서 더 세부적으로 더 정확하게 더 자세하게 기록이 돼요. 앞에일까요? 6장이니까 예수님 오시는 때일까요? 뒤쪽이에요. 어떤 사람은 다섯째 칸은 이쪽이고 이것만 뒤쪽에 그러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 뒤쪽이라는 얘기가 또 나오냐면 8장의 네 번째 나팔을 불 때 해, 달, 별들이 문제 생긴다고 나와요. 천체가 해와 달과 별들이 문제 생기는데 3분의 1씩만 문제가 생기잖아요. 3분의 1 해, 달, 별이 어두워진다고 나와요. 3분의 1만 어두워진다고 나와요. 그런데 6장에 8장의 네 번째 나팔은 3분의 1씩 해, 달, 별이 어두워진다고 나왔는데 8장보다 더 앞에 있는 6장에서는 해, 달, 별들이 해는 캄캄해지고 별은 핏빛되고 별은 다 떨어져 버리고 하늘도 날아가 버리고 지진이 일어나서 막 사람들이 피하고 이런 어마어마한 사건이 네 번째 나팔보다 앞에 해야 돼요? 뒤에 해야 돼요? 자, 6장이니까 앞에 해달별 다 문제가 생겼어. 그 다음에 8장으로 넘어왔어. 8장 네 번째 나팔 볼 때 해, 달, 별이 그대로 있는데 3분의 1씩만 어두워진대. 그러면 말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지. 6장에서 싹 없어진, 별 다 떨어지고 없는데, 그러면 8장에 네 번째 나팔 때 있음, 3분의 1 어두워지려면 그걸 다시 붙여야 돼, 안 붙여야 돼? 다시 붙여놔야 돼. 다시 붙여놓고 원상복귀 해놓고 3분의 1만 어두워졌다고 해석해야 되는 거야. 뒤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강도가 센 게 뒤쪽이지 강도가 센 게 앞쪽이면 말이 안 되잖아요. 여섯 번째는 나팔재앙 앞으로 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마태복음 4장 29절에 내가 올 때 환난 끝에는 후에는 해달 별들이 문제가 생긴다. 그런데 6장 여섯 번째 인때는 역사가 그렇게 내용이 나왔단 말이에요. 증명을 해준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4장 29절에 하는 말씀과 네 번째 나팔이 뒤쪽인데 8장인데도 불구하고 강도가 여기 전체 여섯 번째보다 훨씬 못하는 걸 봐서 여섯 번째 인의 내용이 앞으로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요 뒤에 얘기를 하는 것이지. 그래서 6장 전체는 신말탄자는 여기 시작. 전쟁, 기근, 사망은 7년 대환란 내내 있다. 포괄적으로. 다섯 번째는 지금 순교자를 핍박하는 상황은 이때 벌어질 얘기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대화의 대화, 사건이 아니고. 예수님 핍박 그러더니 좀만 기다려. 여기 사람이 죽는 사람이 생기면 그때 해줄게. 이 얘기라는 게 대화라는 거예요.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얘기하고 있는 거랑. 이때 되면 돼. 좀만 기다려. 이 얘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용이 뒤에 예수님 재림할 때 환난 끝에 일어난 내용이 두 번째 인으로 봐서 6장의 인, 아까 5장 책이 전체인데 6장 책은 전체를 포괄적으로 사건이 아니고 설명해 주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제가 푸는 견해는 그렇게 푸는 거예요. 앞에 나면 안 풀려요. 6장이니까 여기, 7장이니까 여기, 8장이니까 그 다음 16장이 그 다음 이렇게 풀면 6장과 8장과 이 내용이 안 풀어져. 해석이 말 자체가 안 돼. 해석이 안 돼. 될 수가 없어. 풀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6장은 전체 설명, 8장, 9장의 나팔은 전 3년 반 있을 내용, 16장 대접심판 후 3년 반에 있을 내용, 이렇게 보는 거예요. 6장의 내용은 전체를 포괄적으로 설명하는 내용이다. 사건 얘기가 아니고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져서 해석하니까 이렇게 풀어지는 거예요. 6장. 그 다음에 8장과 9장은 나팔인데 전 3년 반 이루어질 것, 16장은 후 3년 반에 이루어질 것. 이제 그걸 할 때 정리해 줄게요. 왜 전 3년만 이루고 후 3년만 이런 누구에게 해당되는 것인가? 뭐 하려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가?